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라, 이런 말이 있죠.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세계 최고 거물부터 굵직한 투자 기관들까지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는 숨겨진 코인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중국 코인들인데요. 유튜브나 구글, 네이버에 중국 코인 검색하면 나오는 코인들 있죠. 네오나 퀀텀 이런 코인들. 오늘은요, 이런 누구나 다 아는 코인들이 아니라 사람들이 잘 몰라서 숨겨져 있지만 물밑 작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중국의 14억 인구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코인 오늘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누사이퍼라는 코인 기억나세요? 업비트에서 상승률 신기록을 세웠던 코인이거든요. 하루 만에 3000%가 넘게 폭등했던 코인입니다. 300원에 상장돼서 당일에 10,000원까지 올라가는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수많은 부자를 탄생시킨 동시에 개미 무덤을 양산했던 전설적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게임, 메타버스, NFT로 올랐던 엑시 인피니티 6400% 상승했었죠. 샌드박스 코인 10,000% 상승했고요. 디센트럴랜드 38,000% 상승했어요. 이렇게 미친 듯이 상승했던 코인들 기존 투자자분들 절대 잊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에 있는 이캐시도 원래 비트코인 ABC가 rebranding된 코인이죠. 이캐시도 액면 분할 호재로 인해서 2500%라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옵니다. 그 당시 이캐시 폭등의 중심에는요, 비트메인의 대표인 중국인 우지한이 있었고요. 트론의 생태계를 움직이면서 후오비 거래소의 수장으로 막강한 세력을 과시하는 저스틴 선 역시도 중국인이었고, 중국과 전혀 관계가 없다면서 부인했던 바이낸스의 전 CEO인 창펑자오 역시도 이 미국과 SEC의 끊임없는 공격을 받았던 숨겨진 이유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그 배후에 중국 정부가 있다는 입장을 고수했죠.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입니다. 중국이 비트코인 규제 선언한 이후로 상상도 못했던 폭락장이 찾아왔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 이후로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더라도 예전처럼 개미들도 시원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폭등 종목이 등장하는 빈도수 자체가 엄청나게 적어졌고요. 그러면서 불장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점차 희미해지고 있죠. 그 말은요, 우리가 업비트나 바이낸스와 같은 글로벌 거래소에서 현물 투자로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방법이 중국 세력 없이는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실제로요, 미국이 코인 시장을 주도할 때 개미들이 큰 돈을 벌였던 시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은 자기네 기관들, 정부들이 손잡고 언론이 스피커 역할을 하면서 자기들끼리 개미 물량 털어먹는 장세를 만들어 나가는 경향이 크죠. 그만큼 우리 같은 서민 투자자, 즉 개미들한테는 중국 세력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서론이 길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중국 세력이 다시 복귀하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그 중국 세력들이 복귀하면서 투자를 시작하고 있는 종목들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어요? 생각만 해도 우리 중국 세력들 등에 업고 돈 벌 생각에 벅차오르시죠. 앞선 예시에서 봤듯이 중국 세력들은 귀엽게 막 100%, 200% 이렇게 올리지 않습니다. 최소 2000%, 몇만 퍼센트 이렇게 올려요. 그래야 돈 좀 벌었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 기관들은요, 이 14억 원 인구의 파워를 지닌 그 세력들이 투자하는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전부 마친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그 종목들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거고요. 폭등을 시작할 걸로 예상되는 일자까지 전부 공유하도록 할 거예요. 또한 업비트에 숨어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고 투자 진입 또한 어렵지 않으니까 매력적이겠죠. 그럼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단 중국 세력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수단은 일단 최근에 승인된 홍콩 ETF고요. 홍콩 ETF는 아시아 지역 최초 사례이기 때문에 이건 앞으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홍콩 ETF로 중국 자본들이 현재 들어오고 있는 상황은요, 제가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영상으로 최근에 다뤄드렸었습니다. 이것까지 지금 영상에서 같이 다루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전 영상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렇다면 대체 어떤 코인에 주목을 해야 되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아발란체, 폴카닷, 네오 이런 코인들은요, 이미 다 표면적으로 드러난 코인들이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중국이 밀고 있는 진짜 중국 세력들의 픽을 받은 중국 코인들 3개 딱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빠르게 지나갈 거니까 집중 끝까지 해주시고요. 일단 첫 번째 코인은요, 트론 관련 코인인데요. 홍콩 ETF 승인으로 가장 먼저 움직이는 공식 세력이 바로 후오비 거래소의 수장인 저스틴 선입니다. 중국 당국의 말을 잘 듣는 애구 코인 재벌이죠. 중국 세력이 움직이게 되면 가장 먼저 자금 흐름의 변화가 생기는데, 이 트론을 필두로 중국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종목들 위주로 치고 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왜 트론을 사면 안 되냐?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다만 트론 같은 경우에는요, 충성도 높은 홀더가 많기 때문에 시총도 지금 13조 원 넘어서 14조 원에 거의 육박할 만큼 기록적인 슈팅을 보여줄 만한 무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생태계에서 현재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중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으로 봐야겠죠. 바로 저스틴 코인인데요. 저스틴 코인은 트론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인데, 트론 생태계에서 운영되는 첫 번째 DeFi 프로젝트인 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 대출 및 거버넌스 메커니즘을 제공하는 금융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이 저스틴 선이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특히 저스틴은요, 예전부터 세력이 거칠게 매집하고 들어 올리는 코인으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단기 슈팅이 폭발적으로 나올 걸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질리카 코인입니다. 질리카 코인은요, 기존의 이더리움에 비해서 약 1000배가량 빠른 초고속 거래가 장점이고요. 일명 sharding이라고 불리는 노드 분산 기술력이 유명합니다. 질리카의 태생은 이제 싱가포르인데요. 싱가포르 국립대학 연구진에서 개발했는데 왜 중국 코인이냐? 그 이유는요, 중국에서 개발되진 않았지만 그 시세를 중국이 들었다 놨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이 질리카는요, 이 가격을 10배 가까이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주체 자체가 중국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질리카가 중국 거래소인 후오비랑 바이낸스에 차례대로 상장하면서 이 두 곳의 거래소가 들고 있는 물량이 너무 많아요. 추가적으로요, 기존의 코인 규제 관련 중국발 악재 당시에 가장 하락을 먼저 맞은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질리카인 걸로 볼 때 중국 세력이 들고 있던 질리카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15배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으로 ETF 승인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는 솔라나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입니다. 저는 이 코인이요, 아마 중국 픽을 제대로 받아서 2024년도 중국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 애청자분들과만 나누는 참여 종목으로 남길 건데요. 업비트에 상장돼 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가 어려워서 계속 매수하지 못하셨던 분들께는 엄청난 희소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업비트에 나와 있는 차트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최근에 매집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이때 단기 조정받았을 때 굉장히 큰 규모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왔고요. 중국 세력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 참여하시는 분들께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시총도 워낙 가벼워서 받아가시면 웬만하면 혼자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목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띄워드린 제 번호 010-7683-0944번으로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코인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네, 화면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7683-0944번으로 100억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이 코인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